하나님을 찾아요. 하나님을 찾는다고요. 그런데 דרש, 열렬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 찾는 거예요. 뿐만 아니라 עזב, 영적인 끈을 느슨하게 만들질 않아요. 영적 긴장감을 놓지 않아요. 영적 텐션을 가지고 달려가는 거예요. 그 비전, 하나님의 나라라는 비전을 바라보며 쭉 하고 달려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틈이 없어요. 어떤 틈? 원망하고 탄식하고 한숨 짓고 누구 미워할 틈이 없어요. 누굴 원망할 틈이 없어요. 이리 끼웃 저리 끼웃 할 틈이 없어요. 비전이 나에게 있으니까, 그 뜨거운 물이 나에게 임하니까, 하나님의 나라가 와버렸으니까, 하나님의 통치, 하나님의 다스림이 나를 완전히 장악해버리니까 그럴 틈이 없는 거예요. 이게 뭐예요? 이게 비전이에요. 이게 비전입니다. 오직 하나님께로만 쭉 하고 달려가는 거예요.